요즘 주유소 갔다가 놀랐다는 분들 많습니다. 서울에선 휘발유 값이 리터당 2,000원을 훌쩍 넘은 곳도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. 일주일 만에 133원 가까이 올랐는데요. 장서윤 기자가 주유소를 돌아봤습니다.
리터당 2,000원을 넘어선 주유소 휘발유값. 서울 한복판에는 3,000원을 향해 가는 곳도 있습니다. 조금이라도 싼 주유소는 긴 줄이 늘어섭니다.
그 지나가면서 기름 넘는 곳 중에 여기가 그래도 가장 싼 편이어가지고 여기서 주유를 하고 있어요.
치솟는 기름값은 생활 패턴도 바꿨습니다.
차를 좀 덜 이용하기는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걸어갈 수 있는 거리는 뭐 걸어가게 되고.
지난주 전국 휘발유 평균 가격은 1,994.4원으로 집계됐습니다. 일주일 전보다 리터당 132.8원 올라 IMF 금융위기 이후 24년 만에 최대 상승입니다. 오늘 휘발유 가격은 2,002.1원입니다. 한 달 전과 비교하면 268원 올랐습니다.
한 달 전만 해도 한 7만 원이면 그래도 한 일주일을 쓰고 그랬었는데 지금은 한 9만 원에서 10만 원 정도 넣고 있거든요.
한 주유소에서 같은 돈으로 넣을 수 있는 기름이 한 달 전과 얼마나 다른지 측정해봤습니다. 3만 원을 내고 기름통을 채워봤습니다. 이때만 해도 휘발유 가격은 리터당 1,684원이었는데요. 오늘 가격으로 똑같이 3만 원을 채우면 이렇습니다. 육안으로도 양쪽이 확연히 차이가 납니다. 가장 큰 원인은 전쟁입니다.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이후 국제유가가 급등해 2, 3주의 시차를 두고 국내 기름값에 영향을 주기 때문입니다. 상승폭만 보면 경유가 더 큽니다. 오늘 전국 평균 가격은 리터당 1,917원으로 휘발유 값과 거의 비슷해졌습니다. 생계형 운전자는 물론 운수업계도 부담입니다. 정부는 유류세 인하폭을 더 넓히는 방안을 검토 중입니다. JTBC 장서윤입니다.